여러분, 옛날에 먹었던 추억의 다이제스티브 쿠키 혹시 기억나세요? 기차를 타고 여행할 때 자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공부하다가 지칠 때 이 다이제스티브 쿠키를 먹으면 기분이 훨씬 좋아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주디 다이닝 테이블에서는 다이제스티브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버터와 계란을 넣지 않아서 속도 편안하고 명품 재료를 사용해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씹을수록 고소하고 바삭하고 영양 가득한 쿠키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캐슈넛 가루 세 테이블스푼, 통밀가루 이분의 일 컵, 오트밀 가루 이분의 일 컵, 아몬드 가루 세 테이블스푼, 꿀 사분의 일 컵, 사과 주스 세 테이블스푼, 깻가루 세 테이블스푼, 소금 사분의 일 티스푼, 올리브 오일 사분의 일 컵이 필요합니다. 만드는 것도 아주 간단하니까 저와 같이 따라해 보세요. 먼저 오트밀 가루 이분의 일 컵, 통밀가루 이분의 일 컵, 소금 사분의 일 작은 술을 체에 넣고 이렇게 쳐주세요. 그러면 공기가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반죽이 잘 만들어져요. 두 번째 순서는 캐슈넛 가루 세 테이블스푼, 아몬드 가루 세 테이블스푼, 깻가루 세 테이블스푼을 차례대로 넣어줍니다. 세 번째 순서는 올리브오일 사분의 일 컵을 넣어주고 백 퍼센트 사과 주스 세 테이블스푼, 그리고 꿀 사분의 일 컵을 넣어주세요. 스패츌라로 충분히 재료를 잘 섞어서 이제 반죽이 잘 되었으면 통깨를 넣어주면 더 고소해지겠죠? 반죽이 끝나면 삼십 분 동안 숙성시켜 주세요. 손으로 반죽을 만졌을 때 촉감이 부드럽게 느껴진다면 쿠키 만들 준비가 다 된 거예요. 쿠키 모양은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 보세요. 옛날 먹었던 다이제스티브 쿠키를 생각하면서 포크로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
반죽 가운데에 포크로 한 번씩 살짝 눌러주면 쿠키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삼백 도에서 삼십 분 구워줍니다. 다 구워진 쿠키는 식힌 망에 올려서 식혀주면 완성이에요. 오늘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옛날에 먹었던 추억의 다이제스티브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